예! 아, 이 맵이야? 이 맵이면 내가 또 한번 퓨즈로 비벼볼만 하지.
아이고.
응, 방어팀 씨발. 잠깐만, 여기 얘도 있어?
뭐가요?
얘도 에이코가 달려있어?
아니요.
뮤트?
아니요.
왜 같은 MP5 계열인데? 얜 K가 붙어있구나.
음흠.
K 붙은 거랑 안 붙은 거랑 무슨 차이인데 대체?
K는 오버클럭이 더 잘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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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라타 타타라타.
뮤트 하시는 이유가 미션 때문입니까? 이 미션 충하?
<clears throat> 기분 탓입니다. 절대 저는 미션을 위해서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Protect the bomb.
그럼 왜 하는 거죠?
판사님, 저는 결백합니다. 그저 전 뮤트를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러면은 아하, 뮤트를 좋아하신다.
네, 제가 그냥 뮤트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판사님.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판사님, 전 죄가 없습니다. 전 절대 지금 드론을 막지 못한 게 아니에요. 너무 너무 넓다고요, 막을 곳이.
드론이 하나 어딘가에 따돌아다니고 있는데요.
판사님, 전 죄가 없습니다. 신호방해가 하나 작동했군요.
10 seconds left. 5 seconds to insertion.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아, 뮤트 일 안 하네. 100점 어디 갔냐 우리 팀.
전 죄가 없습니다, 판사님.
아, 100점 안 들어온 거 봐. 뮤트 심각하네.
나와, 나와, 나와.
나이스.
어디야?
아이구야, 여기 밖에요.
응.
아마 계단 쪽인 것 같은데.
응.
다운됐다 하나.
응.
여기 밖에 복도에.
아, 씨발.
어이구야.
탱쳐, 탱쳐. 밖에 탱쳐. 에이코 들고 있었네.
One friendly remaining.
아이고?
어이구야. 아이고 우리 자칼님. 아이 자칼.
아이고.
아 따다다다다.
<laughs> 저런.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아 뮤트님.
네?
아.
네, 말씀하세요, 디오씨님.
벽강화 2개 플러스 뮤트 제머 걸린 거 2개 40점. 오케이.
네.
네.
제가 또 한 carry하죠, 이제.
적팀 carry? 예. 저 서마이트가 날 농락했어.
왜?
죽여버릴 거야.
뭘로 노력했는데?
디퓨저를 놓고 다시 가져갔어 자기가.
We need to locate a bomb.
쟤네들 2층 하려나?
와 상대 뮤트는 기가 막히네.
네.
잘 막네 드론. 네 드론이 제머에 걸려버렸어. 어이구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드론이.
히! 어디야? 2층이냐?
꽤 남았구나. 네 같은 장소요.
어, 오케이.
같은 장소인데 뮤트가 기가 막히게 막더라고.
아, 네.
10 seconds. 5 seconds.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트위치는 반나절 동안 또 드론질만 하겠지?
그렇겠지?
즉 이 게임은 4대5 게임이다.
쟤 펄스 있디?
모르죠. 하나밖에 안 보였는데.
Bomb has been located.
옆방에 있다. 옆방에 있다.
Nice. 예.
여기 있어요 하나.
You located a bomb.
아니 어디서 죽은 거야? 우리 애쉬는 뭐하고 있었대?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이고. 꼴 좋다 이 새끼들아.
상대 발키리 있다.
알았다.
이번 라운드도 진 것 같다.
이번 라운드 진 거 같은 거 같다.
이 라운드만 지면은 다행이지. 아마 게임도 진 것 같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18.
아이 신나. 죽었다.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안되겠다. 미션 할 수 없어 이대로.
아 지금 점수 부스터 하시려고.
네?
네?
네.
나는 투표를 하지 않겠어. 어차피 우리 팀은 어딘지 못 막을 것 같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최현민님.
Secure the bombs.
이거 지면 그냥 꺼야 될걸요. 지금 잡힌 애들만 잡힐 것 같은데.
이걸 끄고 뭘 하지? 롤?
에?
에? 나 왜 근데 충격수탄 아니었냐? 수류탄 필요 없죠 어차피?
지금 수류탄의 힘을 무시하시는 거예요?
필요 없잖아 근데 수류탄.
이게 얼마나 유용한데요?
You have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이런 걸로 드론도 파괴되고, 어? 얼마나 좋아.
<laughs> 네.
10 seconds to insertion. Down to 5 seconds. Op 4 has located a bomb.
라펠 소리.
와. 밴딧 봐요.
왜?
여기 밴딧 이렇게 두 개 합쳐져 있어.
아, 미친. 이거 왜 됐다요? 아, 씨발. 히바나 있어.
아니 여기 보이는 게 헤드밖에 없는데 당연히 헤드가 따이죠.
짜증나네. 히바나 있어, 그쪽에. 어우, shit. 졌다.
예.
<laughs> 예.
아니 이거 여기 보이는 게 헤드밖에 없는데 당연히 헤드가 따이죠. 이거 봐, 밴딧 되게 멋있게 잘 설치한 것 같아.
오.
One friendly remaining.
에이.
잘가.
오유 무서워라.
저기 3명 있네.
나는 이제 뭘 하면 되나?
복도에 3명, 복도에 3명. 복도에 3명 있어.
아이고야!
어디였냐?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다른 항복 없나? 왜 계속 항복을 못 누르게 하는 거지? 이러면 항복 옵션 왜 만든 거야? 아스님이 유일하게 0kill 0어시야.
맙소사.
문제가 있단 소리군.
히.
어디 변명을 좀 해보시죠.
변명이요?
네. 아 뭐라고 말씀이라도 좀 해보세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왜 140점이신가요?
제가 못하니까요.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못합니다.
Be advised
못
그렇구나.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한다고요. 제가 게임을 좆도 못한다고요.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네, 그렇습니다.
게임을 못하시는구나.
Fucking bandit 있고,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싸, team kill 오졌고,
10 seconds to insertion.
팀킬?
막 있고, 몰라 누구의, 아, 트위치 졌구나. 트위치한테 한 대 맞았네, 밴딧.
5 seconds to go.
근데 왜 팀킬이 오진 거예요?
저 뭐 애초에 제가 구독자 같은 거 신경 쓰는 사람이었으면은 이미 방송을 그만뒀을 겁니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진즉에.
그만뒀으면은 내가 좀 편해졌겠지. 오 여기 뭔가 뚫렸다.
신경 안 써요, 저 시청 인원이라든지 그런 거는.
분명히 2층에 뭔가 있을 뿐인데. 아니구나. 내 삘이 틀렸군.
2층에 있어?
몰라요. 자칼 상태로는 누가 있다고는 하는데.
아, 발길이 있었네. 아씨, 저걸 어떻게 알아야지? 아, 짜증나. 뭔가 삘이 아니야 지금. 발길이 2층에 있어.
어제 삘이 너무 좋아서 그래.
내가 자기 전에 삘이 너무 좋았네. 그거 계속 보고 있다 네가 뒤지지 않겠냐?
확실히.
그런데도 볼 수밖에 없는 저 참맛.
예. 중독성. 끊을 수 없어.
끊을 수 없는 맛.
이제 끊어야지.
너무 많이 먹어도 안 좋아.
점수다.
오, 트위치 잘 쏴.
예, 플러스 10점.
예. Yeah. 무슨 플러스 시점이죠?
방탄복 부신 거.
아, 안에 있네. 거기 왜 쏴보는 거야?
요게.
아, 여기 있어?
Drop the defuser.
야, 저기 안에서 죽으면은 되게 곤란한데.
왼쪽에 있을 거야 아마. 발키리 아직 안 뒤졌지. 발키리가 까다롭네.
시간이 없는데.
15 seconds left. 10 seconds left. Down to one friendly.
아씨, 졌네.
5 seconds remaining.
어이구야.
Time limit reached.
호!
하지만 난 2kill을 했다.
하지만 난 0kill이다.
저런.
참패. 괜찮아, 아직 골드니까.
아, 너무 잘하신다.
네, 제가 좀 잘합니다.
네.
네.